Here's the goodbyes and sad eyes. 괜한 망설임 같은 건 남기기 싫어. 다가올 sorrow. Oh yeah. 오직 나만의 밤을 빛나게 할 거야. 뭐랬죠? 이틀 좀 fancy한 척하는데 next day even better. 너 또한 더 목적지를 향해 On my way 가볍게 훌쩍 fade out. 유난하게 쨍한 저 달빛이 가득해진 눈동자 Can you see? 반짝이는 우주를 넘어 노를 저어 without you. 올려다지 yeah. 걱정 안 돼. 어차피 call me little psycho. 힘 빼고 break 달린 답은 easy I know. 뒤보단 앞을 보며 가는 게 난 좋아 without you. And let's figure out 완벽한 goodbye. Don't give me the sad eye. 준비된 on good time. 반드시 행복해 보일게. 그 스텝을 따라 like it. Goodbye. 뒷모습 더 빛나. 날 자꾸 잊어도 괜찮아. 다가올 내 부족한 모습도 난 더 힘껏 사랑해. 어설피 원했던 계절의 롱기는 나를 더 작아지게 만들어. Cry on nobody else doesn't matter anymore. 적당히 용기는 느끼지 않아 anymore. 달리지 않은 밤밤밤 sorry. Open rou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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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돌지 솔직한 so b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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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it. 뼛속까지 다 말 안 해도 돼. I don't know. Like 보던 눈앞에 펼쳐진 가슴 가득 설레는 일들이 유리병 캔들처럼 녹아와도 떠올라 자꾸 Live without you, yeah. I wanna change. 이제 더는 I can't wait for 내 마음 명주리 그 작고 쏟아진 비를 향해 달려나가 better without you. And I feel alright. 완벽한 goodbye. Don't give me the sad eye. 준비된 on good time. 반드시 행복해 보일게. 그 스텝을 따라 like it. Goodbye. 뒷모습 더 빛나. 날 자꾸 잊어도 괜찮아. 다가올 내 부족한 모습도 난 더 힘껏 사랑하려 해. 바람대로 향하는 misfit. 널 담기엔 벅찬 my youth. 내게 나로만 움츠리지 않는 오직 날 위한 background 나 홀로 솔로. 오직 나만 주인공이잖아. 울릴 때도 테마 happy end. 완벽한 goodbye.
저 오늘은 goodbye. 숨결이 가득해 상처받아도 I like it. Goodbye. I don't need your sweet lies. 지금의 확신을 믿어 나 그 밤 하나로도 내게 내가 이어가면 돼.
진짜 Goodbyes and Sad Eyes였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 노래는 부르면 부를수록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노래방에서 불러봤다. 어땠어? 100점 나왔어? 높아요. 높죠, 당연히. <laughs> 높죠. 그래도 불러봤어요? 어때요? 노래방에서 불러본 건 여러분들이 선배인데 저보다. <laughs> 신나요? 어때요? 엄청 신나요? 저도 노래방을 일단 그냥 솔직하게 갈 마음은 없고요. <laughs> 왜냐면 노래는 그냥 연습실에서 열심히 할 수 있어서 <laughs> 갈 생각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겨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한데요. 일단 Goodbyes and Sad Eyes를 이렇게 들려드렸고요. 일단 뭐 아까 앞서 들려드렸던 코튼은 또 따뜻함을 담당하고, 코튼이 진짜 이 런드리의 진짜 게이트 같지 않아요? 그 앨범의 게이트 같아요. 딱 여는 순간 코튼! <laughs> 약간 이런, 포근해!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코튼을 무조건 넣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미니인데 8곡은 좀 욕심이 좀 과했나요? 그래요? 괜찮았어요? 제가 <laughs> 8곡을 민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 미니에 8곡? 그래서 네, 항상 그래도 새로 오랜만에 나오는데 팬분들에게 좋은 곡은 더 들려주고 싶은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회의 끝에 이제 8곡을 들려드리게 됐는데 괜찮죠? 괜찮았죠? 자, 그리고 낯선 날, 이 곡도 무대는 또 처음이잖아요. 낯선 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자, 낯선 날 노래방에서 불러봤다. 진짜? 왜? 좋아해서. 근데 대부분 노래방은 막 스트레스 풀고 신나게 그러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? 그럼? 그냥 노래 부르러, 나 노래 오늘 100점 맞았네. 약간 이걸로?
노래 연습을 하러 가수가 될 건가 보다. <laughs> 여튼 그렇게 노래방을 찾는군요. 여러분들과는 이런 뭔가 소소한 대화를 뭔가 많이 나눴다 생각했는데 제가 모르는 게 많네요. 왜 여러분들은 그렇게 꽁꽁 감싸세요? 저도 좀 여러분들을 알고 싶은 마음이 늘 있답니다. 일단 자, 이렇게 또 런드리 또 Chemistry도 들려드리고 Think About 설렘을 담아서 설렘을 담은 감정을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? 설렜어요? 아, 다행입니다. Chemistry는 춤을 되게 오랜만에 보여드리지 않았어요? 생일 때는 그냥 달콤한 이 케미 이렇게 <laughs> 불렀다면 여기서 이제 막 헐 펼치고 이렇게 불러드렸는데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곡마다 또 다양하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. 아주 새로운 곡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제가 중간중간 말을 많이 하고 싶은데 말을 많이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? 남은 무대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곡도 처음으로 무대를 하는 건데 일단 저 마음의 준비 좀 하고 다시 나와도 될까요? <laughs> 너무 정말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 목 좀 풀게요. 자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볼게요.